돌아봤을 때 소감이 어떨까요?
저희한테 혹은 저한테 BAT 프로젝트는 어떤 의미로 보자면 용기를 주었던 것 같아요. 진짜 남 모르는 선배가 와서 어깨 토닥이면서 짜장면 한 그릇 사주면서 힘내라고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도움이었다고 생각했고, 무엇보다 머릿속에 있었던 그런 생각? 그냥 생각으로만 그쳤던 거를 실행사업으로 해볼 수 있는 여유를 줬다는 거? 그런 의미가 제일 컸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랑 생각이 비슷한 소소님, 천천님 같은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그게 되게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은 2월은 어떤 걸 지원하게 되나요?
저희가 드디어 그렇게 생각만 했던, 구현만 했던 리워드를 통해서 정말 사람 행동이 달라지고 그게 플라스틱 챌린지에 영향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가설을 검증할 수 있는 그 프로모션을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다행히 그 용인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랑 인연이 닿아가지고 우리가 필드 테스트를 직접 해보게 된 게 일단 너무 기쁘고, 그래서 이제 챗봇을 이제 우리 원래는 정보 제공 챗봇으로 하려고 하다가 만들려고 하다가 이제 정보 제공 있긴 하지만 조금 축소하고 이제 캠페인 전용 챗봇으로 일단 런칭을 해서 너무 기쁩니다.
모니터링 해가면서 선생님과 같이 이제 기획 다시 이제 수정하고 발전시키고 그러다 보니 이제 사용자들도 점점 늘어나는 거 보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참여자가 무려 68명이 넘은 상태여서 제 호응도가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한 400명을 생각하고 있어서 그 400명이 될 때까지 숨죽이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환경사랑 캠페인 화이팅! 예, 됐습니다.
넣어주세요.
이거를 녹여서 뭐 치약 짜개라든지 새로운 물품으로 업사이클링 하는.
안녕하세요, 연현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잠깐 해주시겠습니까? 이쪽을 보시면서.
네, 용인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센터장 연인선입니다.
그 용인에서 용인 환경사랑 캠페인 환경서약 21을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혹시 참여하셨어요?
그럼요.
어떻게 참여하시는 그 과정이 좀 수월하시거나 어려우시거나 그런 게 있으세요?
잠깐 처음에 이 사진을 올린 다음에 설명을 쓰라고 할 때 잠시 당황했었어요. 이것까지 해야 되나? 그런데 한 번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익숙해져서 괜찮더라고요. 다양한 사람들이 올리는 것들이, 사진들이 참 흥미로웠어요. 이게 삶의 일면을 살짝 엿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한마음으로 환경 사랑한다, 이게 모아지는 것 같아서 그 사진 갤러리 보는 것이 참 재미도 있고 좋았습니다.
그 실천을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 약간 응원의 메시지를 조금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환경의 문제는 이제 남의 일이 아니다, 우리 일이다라는 생각으로 내가 하나의 힘을, 작은 힘을 보탰을 때 이게 얼마나 커질 수 있는지를 우리가 조금 확인하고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 시민의 힘, 마을 공동체의 힘을 이번 기회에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네. 네. 용인 마을 공동체 화이팅!
용인 마을 공동체 화이팅!
프로젝트가 끝나면 계획이 어떻게 될까요?
이 마지막이 그거더라고요. 끝, 새로운 시작. 저희 팀은 이제 삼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프로젝트를 좀 더 지속 가능하게 이어갈 수 있는 방안을 이제 고민하고자 노력할 예정입니다.
내가 다니고 싶은 회사를 내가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것도 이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그런 고민을 계속 하다가 이 BAT 프로젝트 하면서 그 생각이 구체화된 것 같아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 갖고 인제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발전시켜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
뭐 팀원들한테 한마디 해주면?
소소님 처음 시작할 때 되게 예기치 못한 표정, <laughs> 그게 가능하다고? 라는 표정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지만 함께 동참해 주시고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천천님 뒤늦게 합류해 주셔서 저희들한테 정말 커다란 견인을 해주시고 계신, 또 새로운 세계로의 다리 역할을 해주시고 계신 분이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